좋다. 야, 오, 오, 오! 들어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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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왔어. 이야, 이야, 이야.
어샤.
이렇게 돈다니까 좌로.
아, 오른쪽.
나무 맞고.
자, 오, 이거 나갔다.
앵그리 샷. 이거 이게 낫다.
이쪽까지 봐야 될 것 같은데. 잘 쳤다.
오 맨. 오메. 오메. 살벌하는 내리막이구만.
오.
좋다. Nice. 오, nice 파. Nice 보기.
Thank you. 아.
아, 파. Nice.
좋다. 아.
야, 조금 더 파. 야, 조금 더 파.
오케이. 아! 이것도 오케이. 오케이 받고 마무리.
아, 그렇게 안 되죠.
이게 안 들어가네.
오샤!
아까 넘었다.
와, good shot.
오, 야.
쪼개진다, 쪼개져.
당황했다.
쪼개져.
그린 좌측.
오른쪽. 도로 방향이에요.
Nice on. Wow.
들어갔다.
오!
육십 도 드릴까요?
오, no.
<laughs>
Driver, Driver 너무 아까운데. 내가 낫지 않냐? 오른쪽 봐야 되지. 이쪽 있는데 끝이.
앞에는 있는데
응. 앞에. 오른쪽.
어, 어, 좋아, 좋아. 이게 좋아.
더! 오른쪽으로.
아, 까비. 오케이.
어, 저 이쪽, 이쪽 보신 거예요? 오른쪽?
우측 안.
Nice.
좋다.
Nice.
파.
Nice.
Nice 파.
Nice 파.
Nice recovery.
좋다.
Wow.
아, 퍼트 좋습니다. 연속.
아, 뒷땅 다시.
아, 짧어, 뒷땅. 그 왜 그렇게.
좋다.
좋다.
아, 너무 왼쪽인데?
왼쪽이 오른쪽으로 흘러.
좋다.
한가운데.
이거는 동의구질상 들어온다.
우측이 낫다, 우측이. 우측이 낫다.
들어온다.
아, 좋아.
나이스.
그만 굴러, 그만 굴러. 되나? 어, 이거 괜찮은데? 이 딱 좋은데?
오.
힘이 없나? 오케이.
오케이.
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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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더블.
오!
오, 보기.
자.
어우, 안전해.
샤.
정중앙.
우로 돌아라. 좋아.
아, 세다. 벽 탔다, 벽.
이래도 세나? 와.
아니, 벽 타.
좋다.
형이 거기 술이지. 안쪽으로 옮겨, 안쪽으로.
아, 그래요.
아, 좋은데? 오케이.
오, nice.
Nice. 파.
생유. 집인.
아!
아, 이.
샌디. 아이씨, 똑바로 했어.
오케이.
Nice.
안 돼.
에이.
와.
자, 제대로 맞았습니다.
야, 좌측 보고 치니까 중간.
네.
어, 좋다. 그쪽으로 가야 돼. 그쪽으로 가야 돼. 오, 오. 어, 좋다. 그쪽으로 가야 돼. 그쪽으로 가야 돼. 오, 오. Good.
참 좋아. 힘 좋고. 좋고.
오!
어, 나이스.
와우, 들어왔다. 자.
아.
보기, 예, 오비.
아.
오!
Nice. 아, 글로 가면 안 되지.
Fade 마라. 카트 길까지 가겠다.
Good shot.
잘 맞았다.
으로 감기나? 벙커까지 가겠나?
와, 씨, 확 핀다.
벙커 전. 벙커는 안 되는데.
벙커.
오, 잘 펐어요.
Nice out.
아이, 탔다, 씨.
경치 좋습니다. 절벽 아래 길게.
Nice.
와, 잘 쳤다.
오, good.
땡겼어. 아이.
네, 공간 좀 있어요, 우리.
오케이. 오른쪽에 스페이스. 오, 샷.
자, 와, 오자. 오자, 오자. 되면 여.
야, 병 맞고 내려와.
나이스 뒤로. 어, 좋다.
아이고, 좋다.
자.
안전빵.
오, nice on.
아이, 멍청이. 아.
잘 들어갔는데.
오르막이냐?
좋아.
아이.
야. 오케이.
아!
샷.
아!
들어온다.
네, 우측이다.
내려올 것 같아요, 언니. 어, 내려와. 나이스.
짤.
뒷땅 났네. 왜 자꾸 뒷땅. 좋다. 야, 오, 오, 오! 들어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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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왔어. 이야, 이야, 이야.
오.
다른 거? 다른 거 드려요, 선생님?
오.
오공.
아, 나도 좀 들어가지. 나이스 파.
이글 증서 있나 여기?
아, 이거. 음, 많이 봤네, 이쪽으로.
그쪽을 보는 게 아니야.
어, 이쪽으로 갔어.
어, 슈퍼
자.
네.
아, 안 돼.
내려올 것 같아요.
내려옵니다.
어, 좀.
이거는 언덕에.
들어온다. 이야.
어, 왼쪽 본다. Nice on.
예.
아.
Nice out.
구십, 구십.
구십?
이름 들어가서
오야, 잘.
어, 저쪽으로 가네.
들어와.
똑바로 해.
됐다.
좋아. Nice birdie.
어, 나이스.
버디.
어디?